네, 마지막으로 이 신발의 장점과 단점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장점은 슈퍼폼이라고 하죠. PEBA, 써코니에서 가장 좋은 폼이 적용되었잖아요. PEBA 소재의 파워런 PB라는 소재가 적용됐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걸 고려했을 때 중립 쿠셔너로서는 가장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순히 중립적이고 쿠션만 좋다고 해서 발이 편할 수는 있겠지만 우리는 러너잖아요. 달리는 사람들, 그러니까 신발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사람으로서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준수한 반응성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단점으로는 조금 늦은 출시, 그리고 뭐 디자인 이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outsole을 보면 적재적소에 고무가 배치되긴 했지만 그냥 지우개 같은 느낌이 보여집니다. 물론 이 부분이 그게 좀 닳더라도 신발의 폼에 큰 영향을 가지는 않겠지만 외관적으로 봤을 때 조금 지우개 같은 느낌이 들어 보일 것 같아서 outsole이 조금 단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